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제가 그 쿠키런 오븐 스매시라 그래가지고 close beta test 당첨됐습니다. 하! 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이면 이거 끝났을라나? 원래 왕국 키우고 뭐 쿠키 뽑고 뭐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스토리 밀고 이런 거였다면, 기존에 제가 좀 즐겨하던 브롤처럼 좀 가볍게 즐길 수 있는, 예, 그런 게임이 나왔다고 합니다. 일단 정식 출시되면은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일단 요 상태로 한번 즐겨볼게요. 지금 여기서 뭐 좀 즐기다 보니까 레벨을 좀 올렸거든요. 이게 레벨에 따라서 뭐 스킬도 이런 식으로 뭐 선택을 할 수 있더라. 궁극기도 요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 레벨 6 정도 되니까 이거 해금이 가능하더라고. 약간 브롤을 치면 약간 스타파워 가제처럼 약간 고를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좋은 게 바로바로 그냥 모르는 캐릭터 있잖아? 그냥 선택 딱 하면은 요 로비 광장 같은 데 돌아다니면서 요렇게. 아, 확실히 귀엽긴 하다. 얘가 마들렌 쿠키인데 요런 식으로 때리고 궁을 쓰면은 쿵 찍어. 꽁! 비주얼이랑 요런 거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개인적으로 좀 즐겨봤을 때 체리맛이 옆에서 깐족깐족거리면서 약간 데미지 넣기 좋더라고요. 보시면은 기본 공격이 요 체리 던져요. 약간 다이너마이크랑 틱이랑 약간 섞어놓은 그런 느낌이지? 그리고 약간 도주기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도망 싹 갈 수 있고, 그리고 궁이 진짜 사기야. 궁이 일단은 판정이 되게 넓고, 이거 던지면은 어디든지 1인분 할 수 있는 캐릭터. 자, 일단 한번 게임 가볼게요. 스매시 아레나. 요게 약간 저거라고 보면 돼요. 클린아웃? 제대로 하는 게임이 브롤스타즈밖에 없으니까 뭐 예를 들 게 없네. 요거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가볼게요. 3대3이고 스타트! 자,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밑에 등장 스펠 카드가 있는데 이게 가운데 약간 랜덤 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약간 파워큐브랑은 좀 다른 개념인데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속성의 카드가 있어요. 그걸 먹으면 또 스킬을 쓸 수 있다는 점. 야, 다들 뭐 귀엽게 생겨가지고. 자, 스매시! 가운데 여기 돌, 여기서 나와. 자, 이거 짤짤이로 싹 던져주고. 아이고야, 아유, 싹 던져. 야, 우리 뭐 한 것도 없는데 잡네? 자, 쟤는 꽁! 큰 거 어디 숨어 있을라? 아, nice shot double kill. 자, 칠리바 지금 덤벼들고 있는데, 드래곤 소환. 이게 바로 저 카드에서 나온 특수 능력 중 한 개예요. 어떻게 좋은 능력 중 한 개거든? 자, 나는 멀리서 이렇게 짤짤이. 여러분들 뭐 다이너마이크랑 틱이 뭐 가까이 가는 거 봤습니까? 옆에서 짤짤이로 때려주는 거야. 포탑 설치하고 이러면은 도수 한번 해주고 이렇게 튈 땐 또 잘 튀어줘야 돼. 보면 대부분 캐릭터들이 한 개씩 꼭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좀 아껴놨다가 잘 써야 돼. 튈 때 잘 써야 돼. 야, 우리 드래곤이다. 우리 드래곤. 첼리? 오케이. 얘가 좀 맞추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데미지가 괜찮아. 야, 우리 편 왜 이렇게 잘하는데? 나 저 캐릭터 없는데 저 스킬 뭐야? 오케이, 샷! 뭐야, 이게 쉽게 끝난다고? 이게 바로 왕년에 그 브롤을 하던 그 가닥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뭐야, 스매시 타. 내가 왜 파츠 못 먹었어? 하지만 MVP? 나다! 4kill 빵 됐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조합 자체가 좀 괜찮네요. 자, 이렇게 깨고 나면 보상으로 상자 주는데 이것도 약간 <laughs> 탭하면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업그레이드 기회가 있어서, 자, 갑니다. 오케이! 1단계 업그레이드? 이런. 그래도 골드 상자다.
뭐야?
마도서의 비밀을 조심하세요.
아니 이러면 운 완전 좋은. 야, 블루파이 맛은 바로 오던데? 아까 봤죠 우리 팀 막 뭐 이런 거 쓰는 거 기본 스킬이 마법진 같은 거 이렇게 날려버려. 그 다음에 이게 도죽인 거 같고 약간 거의 순간이동 해버리네. 이게 나 진짜 써보고 싶었어. 궁.
내 봉인이 풀려버렸어.
자, 일단 가보자. 나 블루 이거 해보고 싶었다. 레벨 1이라서 살짝 걱정되긴 하는데 가보자. 이번 판 목표 궁으로 최소 더블 킬 해버리기. 스펠 한번 먹어보고 싶다. 어? 야, 밑에서 왠지 누구 오는 것 같아. 여기 한번 쓱 긁어주고. 오케이, 긁혔죠? 야, 저 위에 왜 난리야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퍼스트 킬. 잠깐만, 이거 나 무조건 먹고 싶은데? 카드 내가 먹었어. 흡혈 공격 이것도 괜찮거든? 이거 추노해도 될 것 같은데 흡혈 공격 쓰면은. 야, 나 지금 흡혈 공격 있을 때 공격 좀 할게. 아우 씨. 아이고 뻘궁 진짜 싫어. 얘들아 저기요 도와주세요 여러분들. 나도 샵! 괜찮은 게 제 궁이 이제 곧 쿨이 돕니다. 궁 한번 써줄게요. 궁! 아! 어우, 쌍궁? 그래도 우리가 이겼네. <laughs> 아니 이게 캐릭터 레벨이 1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딸리네. 같이 쌍궁 썼는데 내가 먼저 죽었잖아 방금. 맞지? 블루파이 뭐 그래 나쁘진 않다. 근데 얘는 레벨을 확실히 좀 더 올리긴 올려야 되겠다 싶네요. 개인적으로 보니까 이 복숭아맛 쿠키가 진짜 좋아. 왜냐 궁뽕이 장난 아니야. 궁뽕 볼래? 궁! 그냥 다 긁어버려. 그냥 다 긁어. 이거 참을 수가 없단 말이죠. 자, 기본 공격은 이런 식으로 한 대, 두 대, 세 대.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딱 이렇게 피하는 거. 도주기도 되고 추도도 되고. 자, 요걸로 가볼게. 요번에는 스매시 아레나 하지 말고 바꿔볼까? 개인전 한번 가볼까? 개인전 한번 가보자. 요런 걸로 또 개인전 먹어주기 좋거든요. 가자. 자, 가운데 이거 겁나 먹을 거 많아. 주변에 요 아이템 있는데 요걸 먹으면은 야 파워큐브 먹듯이 능력이 조금씩 능력치가 올라갑니다. 빨리 먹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. 뚝! 뚝! 넘어가. 먹는데 혈안됐어 지금. 저 밑에 쏴볼만 해? 전기 찌짐이? 도망 겁나 잘 감. 안 되쥬? 안 되쥬? 안 되쥬? 오케이! 자, 이거까지 상자까지 먹어주면 딱 좋고. 어? 설마 이거 아무도 안 먹어? 내가 먹을게. 카드 먹었고. 아, 이동속도 up? 아, 이건 좀 별론데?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 어떡할 건데? 와우! 이게 바로 공뽕이죠? 도망가. 아, 칠리 제가 너무 무서워. 아, 칠리마 쟤. 어우, 좀 걱정이다. 아, 이거 안돼. 붙으면 안돼. 붙으면 안돼. 붙으면 안돼. 아, 칠리 제가 쿠나이 같은 거 3개 던지는데 그거 한 번에 가까이서 맞으면 진짜 폭딜이에요, 폭딜. 아, 좀 좋은 게 안 나오냐, 카드가. 이속 빠른 걸로 가자 그냥. 얘를 좀 빨리 잡아줘야 돼. 야, 내가 잘못 걸렸다. 아씨, 마들레나한테 와버렸. 내가 먹을 거야? 튈 거야. 둘이 싸워. 이기는 편 우리 편이야. 아무나 이겨라.
자, 어떻게든 때리고. 오케이, 컷! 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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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샷! 샷! 아, 궁이 조금만 더 빨리 차지. 약간 도망갔다. 궁만 찾게. 피 좀 채우고. 자, 너도 궁 찰 거 아니야. 그 전에 때려주자고. 샷! 샷! 축소돼가지고 겁나 작아. 샷! <laughs> 축소되니까 궁도 작아져가지고. 야야야, 설마 이걸 못 이긴다고? 뭐? 상성이네, 상성이네. 그지 같구만. 캐슬 브레이크 모드. 요게 또 약간 대표 그건 것 같거든? 거북이를 밀면서 적성한테 대포로 쏴요. 그래서 적성을 빨리 깨면 이기는 거야. 이 모드에서는 라떼 맛. 요거 원거리 한번 가볼게요.
이번엔 어떤 마법지?
딱 던지면 옆으로 원두가 퍼져. 때리다가 진짜 죽을 것 같다? 무적으로 도망칩니다. 엔간해서 안 죽어요. 그랬다가 궁으로 딱 쓰면은 요게 애들 또 중간에 모으면서 데미지도 주고. 한마디로 1인분 하기 딱 좋은 거. 바로 가자. 자, 저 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멀리서 그냥 짤짤이야. 나 죽지만 않으면 돼. 자, 거북이 등껍질 보이죠? 지금 쏙 들어가 있는데 이제 튀어나오기 시작할 거예요. 짤짤이, 짤짤이, 짤짤이. 아무나 맞아라. 짤짤이. 이쯤에 던져주면? 맞았쥬? 이쯤에? 맞았쥬? 잠깐만. 도망가! 이러면 무적으로 도망갈 수 있습니다. 예, 너무나 좋고요. 자, 가운데 모아! 쭉! 꽝! 와, 궁도 이거 좋아. 콱! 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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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같이 죽었네. 거북이가 지금 대포 쏩니다. 그러면서 성체력을 조금씩 깎는 거예요. 어쨌든 나는 무조건 확정적으로 도주가 가능하니까 적극적으로 싸워줘. 야, 자꾸 나 따라오지 마라 진짜. 너 따라오지 말라 했다. 거기 숨어있는 거 알거든? 거기 숨어있는 거 알거든? 궁이다. 아, 고래씨. 도망간대. 올 줄 알았지. 자, 궁 한번 가나? 나이스. 야, 이제 우리도 좀 밀자. 샷! 샷! 여기도 한 대 더. 샷! 야, 거북아 좀 적당히 싸. 도주! 일단 도망 잘 가지고. 샷! 샷! 내 궁 먹어라! 마들렌 죽어라! 오케이, 마들렌 죽었고. 예측 샷! 예측 샷! 자, 우리 그래 잘 밀고 있어. 지금 얼마 안 남았을 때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애들이 좀 빨리 때리거든요. 공이다! 지금이다! 빨리 도주! 도주해주고. 야, 한 대만 더 때리면 돼. 아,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지금 3%밖에 안 남았잖아. 우리 붙어야 돼! 붙어야 돼! 빨리 붙어요! 야, 우리 역전 당할 수 없어! 도주! 아, 붙어! 일단 붙어! 일단 붙어! 야!
너희 왜 그렇게 약한 거야?
어? 놀리냐? 아, 딜 나름 많이 넣는데. 아무튼 이 게임은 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 좀 익숙하지도 않고 애들 레벨을 좀 올려놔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, 예, 그런 느낌입니다. 오븐 스매시도 close beta 때 열심히 해가지고 정식 출시되면은 더 잘해야지. 그럼 빠우!